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기다려주셨던 그 영상, 바로 저의 첫 번째 공동개발 립인 릴리바이레드 슈가 랩핑 틴트 글로스를 소개해 볼 거예요. 제품 상세 리뷰에 전 컬러 발색은 물론 저의 추천 조합과 최저가 마켓 그리고 구매 인증 이벤트까지 다 공지를 해볼 거니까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메이크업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저번 영상 메이크업 그대로 한 거니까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제가 릴리바이레드와 공동 개발한 신상 립 슈가 랩핑 틴트 글로스입니다. 일단 패키지부터 너무 동글동글 귀엽게 나왔죠, 여러분. <laughs> 이게 되게 시럽 같은 매끈한 광택이 예쁜 틴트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패키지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슈가 랩핑 틴트 글로스는 기다릴 필요 없이 바르는 즉시 탱글한 볼륨감이 차오르는 틴트 글로스예요. 광택 대박이죠, 여러분? 이게 슈가 시럽을 랩핑한 듯이 가볍지만 확실한 매끈 슈가광이 특징인 틴트거든요. 이게 정말 엄청난 광택에 비해서 끈적임은 덜한 편안한 사용감이 대박이에요. 일명 승차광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발라봐야 아는 승차광이 너무너무 좋은 틴트. 여러분 진짜 이 K-뷰티의 발전이 어디까지인지 모르겠거든요. 이 제형이 사용할 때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광택이 나는데 어떻게 이렇게 안 끈적거리고 편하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전 정말 광택과 끈적임은 비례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렇지만은 않다는 거를 알려준 립입니다. 이게 틴트 글로스라서 어느 정도 착색도 있거든요. 되게 내추럴하게 착색이 천천히 진행돼서 시간이 지나도 탁해지지 않는, 일명 darkening이 없는 틴트예요. 진한 컬러로 갈수록 착색이 조금씩 더 남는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거 제형에 대해서 제가 진짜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 건데, 보통 여러분 일반적인 글로우 틴트가 워터 베이스 안에 오일이 들어있는 그런 제형이거든요. 워터 베이스가 착색이고 안에 오일이 광택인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보통 바르면 착색이 먼저 진행되고 서서히 광택이 차오르는 그런 제형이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이 릴리바이레드 슈가 랩핑 틴트 글로스는 오일 안에 워터가 있는 제형입니다. 그러니까 광택이 먼저 돌고 안에 착색을 시키는 워터 베이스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바르는 즉시 오일의 광감이 차오르고 착색이 서서히 진행되는 그런 제형이에요. 립밤 같은 거 발려있으면 착색 잘 안 되는 거 아시죠? 얘도 바르는 즉시 광이 먼저 돌고 그 위에 워터 베이스가 터지니까 착색이 천천히 진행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지속력을 챙기면서 딥해지는, 탁해지는 그 걱정을 줄인 darkening 걱정 없는 틴트 글로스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너무 짱이죠? 이게 진짜 데일리 광택 촉촉 립으로 제형이 너무 딱이에요. 밥 먹을 때 아예 다 지워지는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약간 착색은 남고 하지만 darkening 걱정 없고 광택은 너무 예쁘고 진짜 완벽합니다. 그래서 제형부터 너무너무 사기적으로 좋고 예쁘지만 컬러가 또 미쳤습니다, 여러분. 컬러는 총 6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어요. 제가 개발 참여한 컬러는 바로 1호 딱복시럽 컬러입니다. 아, 저는 진짜 이 컬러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진짜 평소에 맨날 바르고 다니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미지근한 딱복 핑크 느낌으로 만들었거든요. 지금도 딱복시럽 컬러 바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때요? 예쁘죠? 아, 진짜 예뻐. 누가 만들었어 이거? 1호 딱복시럽 컬러는 싱싱한 딱복을 시럽으로 만들면 이런 컬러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흰기 많은 미지근한 핑크 컬러예요. 이 컬러는 웜 쿨 상관없이 라이트 톤이신 모든 분들에게 너무너무 추천을 해드립니다. 진짜 화사하고 생기발랄한 느낌이 드는 컬러거든요. 도톰하게 발라도 딥해지지 않으면서 생기가 확 차올라서 그냥 얼굴 너무 화사해 보이고 입술이 그냥 너무 예뻐 보여요. 그냥 혈색이 복숭아인 사람이 되는 느낌? 진짜 이 컬러는 쌩얼, 꾸안꾸, 꾸꾸꾸, 빠꾸, 핵꾸 뭐 이럴 때 다 잘 어울리는 립입니다. 그리고 2호 무화과카라멜 컬러. 이 컬러는 약간 무화과 함량이 아주 높은 정말 진하게 농축된 달콤한 카라멜 같은 따뜻차분한 코랄 브라운 컬러예요. 피부 톤 호수 상관없이 웜 톤이라면 누구에게나 잘 어울릴 그런 컬러입니다. 그리고 3호 포도스위츠 컬러. 이거는 약간 포도 많이 먹으면 여러분 입술에 약간 딥하게 착색이 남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입술에 살짝 포도즙이 스며든 느낌이 나는 컬러예요. 차분하게 물든 듯이 혈색을 올려주는 cool MLBB 컬러의 느낌? 뮤트 분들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고 이 컬러도 진짜 너무 매력적으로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4호 꿀토마토 컬러. 이거는 토마토 탕후루 같이 쨍한 웜 레드 컬러거든요. 진짜 봄 브라이트 얼굴에 형광등 켜주는 컬러. 이게 제형 자체가 광택도 선명하고 컬러도 선명하니까 그냥 눈이 맑아지는 느낌? 시력 좋아지는 느낌이에요, 여러분. 너무너무 상큼해 보이는 컬러입니다. 이거는 봄 브라이트 톤 분들이 아주 좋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5호 체리캔디 컬러. 이거는 정말 투명한 체리 사탕 같은 컬러거든요. 되게 쿨하고 생기 있는 브라이트 핑크 컬러인데 이것도 쿨 톤이라면 하나쯤은 있어야 되는 생기 있게 포인트 줄 때 바르기 너무 좋은 컬러예요. 그리고 6호 석류흑설탕. 이거는 되게 분위기 있는 모브 브라운 컬러거든요. 저 이런 딥한 컬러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컬러가 그냥 너무 예뻐요, 여러분. 그냥 얼굴 자체가 갑자기 너무 어른 여자가 되는 느낌이고 분위기 만땅 채워지는 느낌입니다. 올 가을에 이 컬러 하나쯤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 컬러들이 다 단독으로 발라도 너무 예쁘지만 당연히 섞어 바르면 더 예쁩니다. 그래서 저의 추천 조합을 몇 개 말아왔는데 근데 이게 애매한 게 제가 만든 1호 딱복시럽 컬러가 가장 흰기가 많이 섞인 라이트한 컬러라서 라이트 톤이신 분들은 단독으로 발라도 너무 예쁘지만 어떤 톤이든 그냥 일단 베이스로 깔면 너무 예쁜 컬러예요. 그래서 1호 딱복시럽 컬러에 다른 원하는 메인 컬러 조합으로 바르시면 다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 딱복시럽 컬러가 웜 쿨 상관없이 만든 컬러이기 때문에 어떤 립이랑도 다 되게 예쁘게 잘 먹어요. 그래도 그중에서 저의 최애 조합 첫 번째는 1호 딱복시럽 컬러와 6호 석류흑설탕 컬러입니다. 이게 가장 라이트한 컬러랑 가장 딥한 컬러의 조합이잖아요. 이게 입술 자체의 음영감을 뭔가 더 극대화시켜주면서 엄청 입술이 입체적으로 보이고 너무 예뻐요. 두 컬러 다 뉴트럴한 느낌이라서 웜 쿨 상관없이 이 조합은 진짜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1호 딱복시럽이랑 3호 포도스위츠. 이거는 되게 분위기 있는 핑크 메이크업 할 때 바르는 조합이거든요. 딱복시럽만 바르기에 너무 라이트하다 싶을 때, 약간 분위기 있는 핑크를 살짝 더하고 싶을 때 하는 조합이에요. 그래서 약간 힙한 메이크업 할 때도 좀 어른스러운 느낌의 메이크업 할 때도 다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2호 무화과 카라멜이랑 4호 꿀토마토 조합입니다. 요거는 진짜 웜 톤 완전 핵 강추 조합인데 웜 톤 느낌으로 베이스 싹 깔아주고 생기 있는 토마토 컬러 올리니까 너무 입술이 맑아 보이지 않나요? 이거는 올 여름에 토마토 유행했잖아요. 약간 토마토 메이크업 할 때도 예쁠 것 같고 가을에도 생기를 잃고 싶지 않은 웜 톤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3호 포도스위츠랑 5호 체리캔디 조합입니다. 요거는 또 그 전 추천과 마찬가지로 약간 가을에 생기 잃고 싶지 않은 쿨 톤 분들께 너무 추천드리는 조합인데 포도스위츠 컬러로 얇게 베이스 깔아주고 안에 체리캔디 컬러 탁 올리면 너무너무 예쁜 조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마켓 공지를 해볼 건데요. 기간은 10월 1일, 바로 내일 단 하루입니다. One day 마켓이에요, 여러분. 고민은 배송을 늦춘다가 아니고 고민은 그냥 놓친다. 하루 마켓이니까 여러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서둘러서 구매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진행되는 마켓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정가 14,000원인데 할인가 7,770원입니다. 단 하루만 7,000원대예요, 여러분. 대박이죠. 이게 진짜 런칭 마켓이라서 있을 수 있는 이례적인 가격입니다, 여러분. 어쨌건 내일 사는 게 가장 이득이다. 그리고 또 대박인 점은 제가 개발 참여한 컬러 1호 딱복시럽 컬러와 2호 무화과카라멜 컬러는 바로 이렇게 기획 세트로 나왔거든요. 이렇게 1호, 2호는 roll-on lip plumper가 증정되는 기획 세트예요. 그래서 7,770원에 정가 14,000원짜리 틴트 하나, lip plumper 하나 이렇게 가져가시게 되는 겁니다. 대박이죠, 여러분? 이 roll-on lip plumper는 또 약간 미세하게 반짝반짝한 펄이 들어있는 roll-on 형식의 lip plumper거든요. 이렇게 입술 외곽에 덧발라서 연출해주면 광감도 더 강조되고 광 지속력도 더 길어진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진행되는 one day 마켓이잖아요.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구매하시면 마켓가 적용이 안 됩니다. 꼭 온라인몰에서 구매를 하셔야 되고, 이게 바로 순차 배송이 들어가긴 할 거지만 혹시 이게 택배사 사정에 따라서 또 연휴기도 하니까 살짝 빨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드림이나 픽업으로 주문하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올리브영 정책상 2만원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이거든요. 그래서 혹시 2만원 채우려고 뭐 살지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주목!
이번에 릴리바이레드에서 이 슈가 랩핑 틴트 글로스만 나온 게 아니라 릴리스카우트 컬렉션으로 이렇게 듀이핏 팔레트랑 러브빔 치크밤도 같이 출시가 됐거든요. 가을 시즌에 맞춘 무드 있는 컬러감으로 구성이 됐는데 가을 겨냥이지만 릴바레만의 발랄한 무드는 살린 너무너무 역대급 컬렉션이에요. 이번에 듀이핏 팔레트가 여러분 미쳤습니다. 이거 기존 컬러들도 제가 너무 좋아하고 추천했었잖아요. 아니 이번 가을 컬렉션 미쳤어요 여러분. 섀도우뿐만 아니라 하이라이터, 쉐딩, 블러셔로도 쓰기 좋은 쩌는 조합으로 구성이 됐기 때문에 파우치 다이어트템으로 딱입니다. 그리고 은은한 속광이 너무 예쁜 러브빔 치크밤도 같이 할인을 한다고 하니까 같이 구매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또 립 꿀 조합으로 이렇게 추천드리는데 릴리바이레드 929 서바이벌 펜라이너 내추럴 4호 체리 브라운. 이거는 입꼬리 음영 넣기에 진짜 예쁘고 또 스마일리 립 블렌딩 스틱 1호 싱긋싱긋. 이것도 정말 내 입술처럼 오버립하기에 너무 예쁜 컬러예요. 오늘도 이렇게 두 가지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들도 추천드리고 오늘 쓴 섀도우는 또 무드키보드 밀키 그거 저번 영상에서 쓴 거 그거 진짜 예뻐요. 요즘 꽂혀가지고 맨날 그것만 써요. 그렇게 또 예쁘고 확 끌리는 신상들 있으면 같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마켓 구매 인증 이벤트가 또 있는데 무려 15분을 뽑아 이 시딩 키트를 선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제 인스타 피드에 구매 인증 번호 댓글 달아주시면 개별 연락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 꼭 받아가세요. 이번 이 릴리바이레드 신상 정말 너무 역대급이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꼭꼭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반응이 어떨지 너무 기대돼요. 여러분 그럼 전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빠잉!